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속적으로 꽤 요청이 들어왔던 일라오이 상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라오이 자체의 난이도는 조금 어려워진 모데카이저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최근에 올라왔던 잭스나 레넥톤에 비하면 훨씬 쉬운 편이에요. 특별히 일라오이 상대로 들어야 하는 룬은 없기에 그냥 원하시는 룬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사실 정복자는 거의 고정이고 나머지는 보조룬만 바꾸는 방식입니다. 맞다이가 센 챔피언들은 결의를 들고, 만만하면 지배를 들고, 못 이기는 상대면 영감 들고 뭐 이런 방식이죠. 일라오이는 맞다이가 어느정도 센 챔피언에 속하므로 기본적으로는 결의에서 빼방패와 소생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라오이는 치감이 필요한 상대라서 점화를 들어도 되고 따로 치감템을 올리고 탈진을 들어도 됩니다. 뭐 텔레포트로 운영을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텔을 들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죠. 이번에 버프를 먹기도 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를 그렇게 잘 활용하는 편이 아니라서 무난하게 점화를 드는 편입니다. 자, 이제 라인전의 시간입니다. 일라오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데카이저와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Q를 알파로 피한다거나 뭐 그런 부분에서 말이죠. 보통 웬만해서는 일라오이는 일 렙에 Q를 찍을 텐데 그렇게 되면 일라오이가 라인을 미는 그림이 자연스럽게 나올 테니 라인이 어느 정도 당겨졌으면 들어가서 싸우면 됩니다. 일라오이는 뚜벅이라서 마이를 쫓아낼 방법이 없는지라 잘하면 킬이고 최소 풀 정도는 뺄 수 있을 겁니다. 들어갈 때는 모데 상대할 때랑 똑같이 패시브를 쌓아뒀다가 일라오이가 Q를 쓰면 알파로 들어가서 쭉 평타 딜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대충 일 렙 때 딜교를 빡세게 둬서 일라오이 체력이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남았다 싶으면 라인을 밀어서 선 이 렙을 찍고 그대로 다이브를 치시면 됩니다. 마이 일을 키면 더해지는 고정 피해가 초반에는 엄청 강력한 편이라 마이 체력이 낮더라도 상대 체력이 삼분의 일 이하면 상대가 가렌이건 오른이건 아 잭스는 안됨, 킬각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라오이는 씨씨도 없으니까 간단하게 잡을 수 있겠죠. 이렇게 초반에 일라오이를 따면 일라오이는 어차피 복귀텔을 써야 돼서 합류텔을 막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제 집을 가셔도 되고 아니면 명상으로 피 채우고 돈 좀 모아서 집에 가셔도 됩니다. 일라오이 상대로 가장 먼저 올리면 좋은 아이템은 청연의 대검 또는 덤불조끼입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일라오이를 두들겨 팰 수 있을 때는 청연을 가주면 좋고, 그게 아니라 반반이거나 내가 좀 맞아야 되는 상황에는 덤불조끼를 가주시면 됩니다. 일라오이는 묘하게 피흡이 엄청나게 되는데 치감템 하나만 올려도 회복량이 확 줄어든 게 눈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일라오이가 일을 찍기 전에 얘기였고 이제부터는 일라오이가 일을 찍고 나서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가장 간단히 말하자면 일라오이 일을 보고 알파로 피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반응 속도만 있다면 보고 써도 충분히 늦지 않아요. 다른 방법으로는 일라오이 Q를 알파로 피하고 앞무빙 치시면서 무빙으로 E를 피하셔도 됩니다만 일라오이가 잘하면 빗나갈 리가 없으니 그렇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일라오이가 E를 아낀다거나 사릴 때는 일라오이가 Q를 쓸 때 피하면서 미니언 알파 딜교로 서서히 피를 깎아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일라오이가 E로 영혼을 끌어오고 그 영혼을 죽이면 숙주가 되는데요. 숙주가 되면 슬로우도 걸리고 지속적으로 촉수도 생겨나서 꽤나 골치 아픕니다. 근데 정말 놀랍게도 숙주가 될 때 슬로우는 투사체 판정이라 알파로 피할 수 있습니다. 죽기 직전인데 E까지 맞았을 때 뭐 한번 사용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단 슬로우만 피해지는 거지 숙주가 되는 게 피해지진 않는다는 점 유의해 두시길 바랍니다. 라인전은 이게 거의 전부입니다. E만 피하면 일라오이가 무조건 집니다. 일라오이가 궁을 찍었어도 E를 피했으면 촉수가 하나밖에 안 생기고 이미 치감템도 올려서 간단히 이길 수 있습니다. 아 대신 일라오이 패시브로 생긴 촉수는 틈틈이 지워줘야겠죠? 그리고 일라오이는 육 렙 전까지는 정글을 불러서 잡아도 아무 문제가 없지만 육 렙 찍고 나서부터는 정글러는 그렇게 부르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한 일라오이 두 번 따놨는데 우리 정글이 억징이 와서 그거 호응하다가 일라오이가 더블 킬 먹으면 이제 그때부터 집니다. 그러니까 조심.
템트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감템을 먼저 올리고 나머지는 늘 가시던 대로 모랑 가주시면 됩니다. 일라오이는 체력딜템 위주로 가고 씨씨기도 없어서 마이가 녹이기 편해요. 구인수까지 뽑은 시점이면 일라오이가 촉수 여섯 개 깔고 시작하는 게 아닌 이상은 마이가 무조건 이긴다고 보면 되겠죠. 사뒀던 치감템은 오 코어 정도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총정리를 해보자면 룬은 정복자랑 결의를 들어주시고 스펠은 점화 탈진 중에서 원하는 걸 들어주시면 됩니다. 라인전은 일라오이가 일을 찍기 전까지는 그냥 패시브 쌓아두고 Q 쓸 때 알파로 피해서 쭉 평타 딜교 이것만 해주면 됩니다. 일을 찍고 나서는 일을 예측하고 피해서도 상관없습니다만 일라오이 E는 눈으로 보고 피할 수 있는 스킬이기에 보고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E만 피하면 거의 무조건 이긴다, 이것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아이템은 일라오이는 피흡이 센 편이니까 치감템을 먼저 올려주시고 그 뒤는 늘 가던 모랑 구인수 트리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라오이는 모데보단 어렵긴 하지만 마이가 라인전을 이길 수 있는 챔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E 잘 피해보시고 협곡에서 봬요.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